어전의 밭이라는 곳인데요. 명칭이 어전의 밭은 아닌데 이제 어전이라는 애가 뜨는 거고, 걔를 잡으면은 이렇게 낡은 어전의 칼이나 어전의 칼이 떠요. 그게 대박이지. 어전의 칼. 물론 낡은 어전의 칼이 대부분 뜨고 안 뜰 때도 있어요. 거질 때도 있는데 이 낡은 어전의 칼 10개 모아서 어전의 칼로 바꿀 수 있거든요. 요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막 가시면 안 쓰는 물건 교환, 낡은 어전의 칼 10개를 어전의 칼 1개로 교환해드려요. 하시겠어요? 빈 공간이 없다고? 이런. 허허, 빈 공간이 없다. <clears throat> 이거 버려놓고. 야, 교환했다. 이렇게 어전의 칼 두 개가 됐습니다. 왜 어전의 칼 2개 모았냐면 생산 재료가 어전의 칼 2개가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게 내가 알기로는 뭐였더라? 여기 있네. 목공술 대장인 단계업이 어전의 칼 2개. 그렇습니다. 끝! 요거 보여드릴라 했어요. 별거 없죠? <laughs> 끝!